번호별로 정확한 비거리를 요구하는 아이언샷을 잘 치려면 샤프트를 반드시 체크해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샤프트의 탄성과 복원력에 따라 일관되면서도 파워풀한 샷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브랜드에서 샤프트 기술에 투자하고 있죠. 명품 골프채 브랜드 혼마에서는 펜싱검에서 착안하여 빠른 복원력과 우수한 탄성력을 선보이는 샤프트 아마크를 개발해 혼마 중에서도 명품 클래스로 손꼽히는 뉴베레스 라인에 장착했습니다. 덕분에 스윙 스피드와 비거리가 압도적으로 늘어났죠. 또한 알루미늄과 카본축의 밸런스를 통해 불필요한 샤프트 흔들림을 억제하여 정확한 샷을 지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혼마 뉴베레스 아이언은 솔이 두껍고 후면이 깊은 cavity back head로 toe와 백 힐에 추가 중량을 배치하여 높은 탄도와 반발력을 선사하며 솔 부분에 물결무늬 슬릿이 적용되어 sweet spot보다 아래의 빗맞아도 똑바로 멀리 나가죠. 육 개월 동안 백 명 가까운 장인의 손을 거쳐 탄생하는 단 하나의 골프채인 만큼 고급스러운 혼마 뉴베레스 아이언과 함께 아이언샷 마스터해보세요.